수입 전기차 고장나면 어떡하죠? 이 질문 실제로 가장 많이 듣습니다. 그런데 이티밴 X는 다릅니다. 전국에 구십여 개 서비스 네트워크가 구축돼 있어서 웬만한 지역에서는 즉시 점검과 수리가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. 배터리도 걱정 없습니다. 국내 기술이 들어간 고성능 고밀도 엔씨엠 배터리를 사용하였고 아주 중요한 무상 보증 기간은 오 년 내 십이만 킬로미터입니다. 이건 국내 전기차들과 비교해도 손색 없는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차량 성능은 어떨까요? 도심 기준 주행거리 삼백사십삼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고 복합 주행거리도 삼백삼 킬로미터로 장거리 운행에도 충분한 안정성을 보장합니다. 가장 놀라운 건 가격입니다. 보조금만 최대 이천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어 자영업자분들의 실구매가는 일천만 원대 후반이면 충분히 가능합니다. 여기에 브이투엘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십 점 이오 인치 스마트 디스플레이, 시트 열선, 스포츠 모드까지 편의사양도 빠지지 않아요. 듀얼 에어백, 자동긴급제동, 차선 이탈 경보까지 안전사양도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. 이티밴은 이천이십삼 년 전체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수입 상용차 판매 일 위 브랜드로 산업부 장관상, 소비자만족 대상까지 수상한 검증된 전기화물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전기화물밴 A/S 때문에 망설이셨다면 이티밴 X와 함께 걱정부터 덜어보세요. 지금 사전 예약 시 육십만 원 상당의 혜택을 증정한다고 합니다. 이티밴에 대한 상담과 시승은 성남 공식딜러 X-EV 모터스와 서울 공식 대리점에서만 가능합니다.